수재들의 공통적인 공부 방법 열 가지를 함께 파헤쳐 볼게요. 첫 번째, 목표. 목표는 구체적으로. 수재들은 열심히 해야지 이런 막연한 목표 안 세웁니다. 이번 시험에서 전교 일 등, 다음 달까지 영어 단어 오백 개 외우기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목표를 세웁니다. 두 번째, 시간 관리. 시간 관리의 신. 시간 통제의 신. 수재들은 그냥 시간표 짜는 게 아니에요. 일 분 일 초를 쪼개서 쓴다고 보면 됩니다. 플래너는 기본, 타이머는 필수. 짜투리 시간까지 알뜰하게 활용해서 딴짓할 틈을 안 주는 거예요. 우리도 한번 시간 쪼개기 신공 발휘해봅시다. 세 번째, 공부법. 나만의 공부법 찾기. 남들이 좋다는 공부법 굳이 따라할 필요 없어요. 수재들은 자기한테 맞는 공부법을 찾아요. 강의 듣는 걸 좋아하면 찰싹 붙어서 듣고, 혼자 공부하는 게 좋으면 혼자 끙끙거리는 거예요. 중요한 건 뭐다? 나에게 맞는 공부법을 찾는 거. 네 번째, 복습. 복습은 생명. 복습 안 하면 그날 배운 거 다 까먹는 거 우리 모두 경험했잖아요. 수재들은 배운 내용을 바로바로 복습합니다. 복습 주기도 짧게 가져가서 뇌에 각인시키는 겁니다. 복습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. 잊지 마세요. 다섯 번째, 오답노트. 오답노트는 필수템입니다. 틀린 문제를 그냥 넘어가면 또 틀려요. 수재들은 오답노트를 만들어서 왜 틀렸는지 꼼꼼하게 분석하고 다시는 틀리지 않도록 합니다. 오답노트 귀찮아도 꼭 만듭시다. 여섯 번째, 질문. 질문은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. 모르는 건 아는 사람한테 바로바로 질문해야지. 수재들은 질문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아요. 선생님, 친구, 심지어 에이아이 챗봇까지. 질문은 답을 얻는 가장 빠른 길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. 일곱 번째, 집중력. 집중력 향상 훈련. 공부할 때 딴 생각 많이 하잖아요. 수재들은 집중력을 높이는 훈련을 합니다. 명상, 요가 아니면 그냥 눈 감고 심호흡하는 것도 좋아요. 집중력 훈련하면 좋아집니다. 여덟 번째, 휴식과 수면. 충분한 휴식과 수면. 공부도 체력이 있어야 하는 거 알고 있죠? 수재들은 틈틈이 쉬어주고 잠도 푹 잡니다. 뇌가 쉬는 시간도 줘야 효율이 올라간다는 거. 우리도 꿀잠 자면서 뇌에게 휴식을 선물합시다. 아홉 번째, 긍정적인 마인드. 긍정적인 마인드. 난 안 될 거야 이런 생각 절대 금지. 수재들은 긍정적인 마음으로 공부합니다. 할 수 있다는 믿음이 엄청난 시너지를 낸다는 거. 우리도 긍정 파워로 무장합시다. 열 번째, 꾸준함. 꾸준함이 답이다. 수재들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. 꾸준히 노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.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새 수재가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